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알아.
<laughs> 네. 선생님 오늘 또 재미난 이야기 준비해 주셨죠? 오늘 그 뭐 사업에 관련된 사람들 얘기해 주신다고 들었거든요.
사업하시는 분들 사업에 흥하고 망하는 거 그런 이야기 하자 이거죠.
네네. 네네. 그, 왜 사업을 하는 족족 망하는 사람들 있잖아요. 그쵸?
그쵸? 또 한 것마다 흥한 사람도 있고 하는 쪽쪽 망하는 사람이 있긴 있어요.
그렇죠. 그런 사람들이 좀 특징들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요.
특징이요?
네. 요즘 그 개그맨 부분, 김학래 씨.
개그맨 그 맞아.
아, 예, 김학래.
김숙 씨 부분이죠.
네네네, 맞아요.
맞아.
그분도 원래 좀 대체로 사업 스타일이 아니에요?
아유, 사업 스타일 아니에요.
아니에요?
네. 말띠분들의 성향이 딱 두 가지예요.
어, 쪽박치든지, 망하든지, 흥하든지 망하든지.
흥하든지. 아니, 이 내 기본 탄탄함도 갖고 있어야 되는데 또 기가 얇으신 분이 있어요. 사업하면 100%
100% 망하죠.
마음이 약하잖아요. 마음이 약하니까 누가 뭐라 하면 쏠깃해서 투자, 빌려줘.
네. 음,
그런 쪽쪽 그냥 바스러지는 거죠. 금전이 새고 나가고.
음,
또 그런 분들이 내 운을 믿고도 하는 분도 있어요. 또 성주운에도 있고 다 이렇게 늘어나는 운이 있고 받을 운이 있고 줄어들 운도 있을 때 그걸 잘 보셔야 할 텐데 무조건 그냥 내 마음만 믿고 또 누가 옆에서 뭐라 말하면 또 팔랑귀가 돼서 사고를 치시는 거고.
음, 네. 음, 네. 음,
이게 좀 신중해야 되는데 그걸 안 하고 무턱대고 해버려요.
어, 이런 사람들은 사업하면 좀 흥할 거다. 그런 띠도 있어요?
대부분 보면 호랑이띠 있죠.
범띠?
네, 범띠하고 용띠들이 대부분 성향이 강하죠.
네.
네, 모 아니면 도로 가는데 대부분 그분들이 신중해.
네.
투자를 할 때도 물론 두들겨도 가고 뭐든지 다 조사를 해가 하겠죠.
네.
대부분 지를 때 질러야 되거든, 사업이라는 건.
그쵸.
네, 구멍가게 아니잖아요. 붙들어서 가야지 무조건 아 이거 사업이 좋아, 아이템이 좋아도 내가 운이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.
음,
특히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은 이제 알게 모르게 대부분 운을 받거나 성주운을 받거나 이렇게 하시고 하시지 덤벙덤벙 하시는 분이 별로 없거든요.
맞아요. 음, 어,
근데 이제 이면 안 떠있지. 왜 내가 이런 거 꼭 힘을 빌려서 뭐 했다 그러니까 쉬쉬 하시잖아요.
아, 예. 예.
보이지 않게 하신단 말이에요.
보이지 않게, 예.
네, 거의 80%를 하신다고 보시면 돼요.
해주셨는데, 그 반대인 띠도 있을까요?
토끼띠가 좀 기가 약하다고 보시면 돼요. 좀 소심해서 대범함을 좀 극복을 하셔야 돼요.
음, 아, 그쵸, 그쵸.
그러면 괜찮아요. 토끼띠라고 다 안 되는 거 아니에요. 네.
보완을 하면 다 괜찮아진다는 소리네요, 결국에는.
아, 보완을 해야죠. 왜냐하면 내가 부족한 것은 또 내 측근이 있을 거 아니에요.
네. 그쵸.
측근 말 들어서 아 이건 괜찮다면 내 걸 만드는 건데 물론 측근들이 뒤통수 치는 분도 계셔요. 근데 이제 그래 안 한 분들이 있을 때는 그 도움 받아갖고 아 이 사업은 이렇게 하려는데 어떻게 하냐 맥락을 해갖고 너는 이거 조사 나는 이거 조사 다 해갖고 가시면 괜찮아요. 근데 이제 독불장군 있잖아요.
음, 네.
그분들이 진짜 힘들어. 독불장군이 개중에 있잖아요.
그렇죠.
그분들이 조금 심해요. 굴곡이. 대저 사업한 사람들은 일단은 길을 열어놓고 팔랑기는 안 되지만은 길을 열어놓고 아 이건 마이너스다. 배제. 아 이건 플러스다.
음.
내 거.
그럼 선생님 지금 요즘 코로나 때문에 되게 다 경제가 힘들잖아요.
힘들죠.
그러면 이 하반기에 좀 이렇게 사업으로 좀 이렇게 흥할 띠가 있을까요?
하반기에 원숭이띠하고 말띠들도 괜찮아요.
말띠분들. 그분들이 이제 운이 들어왔을 때, 아까 성준이라고 하셨잖아요. 그런 분들이 뭐 성준이 들어왔다는 소리예요?
네. 아니 성주운만 들어온 게 아니라 성주운 들어오신 분도 있고 또 개 중에 내 운이 있잖아요.
그러면? 네.
그 해운년에서 들어온 운이 있단 말이에요.
음, 음. 네네. 아, 이 신축년 되면서?
그렇죠.
네.
그리고 신축년에서 저기 초장에 초년에는 들어가고 지금 하반에는 또 이렇게 운이 들어온 사람이 있고 초장에 들어온 사람이 있고 그러니까 이제 6월달이잖아요.
네.
지금 6월달이면 딱 정확하게 반이란 말이에요.
네네. 맞아요.
그러면 이제 하반기가 들어가잖아요. 들어갈 때 원숭이들이 좀 강한 편이고 토끼띠들도 쉽게 말하면 많이 47살 토끼띠들이 안 맞을 거예요.
음,
그분들이 조금 하반기에 조금 괜찮을 거고 이 7월달부터 조금 풀리는 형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
아, 올해? 네. 음, 음, 알겠습니다. 그럼 또 이제 다음에 선생님 부동산 한번 얘기해 주신다고 했는데, 부동산은 뭐 앞으로는 뭐 어디 이렇게 좀 지역을 얘기해 주실 거예요?
물어보고 여쭤보고 다음 주는 아, 이 대부분 어느 쪽이 좀 괜찮을까요 하고 저도 한번 문의를 해볼게요.
예, 예. <laughs> 알겠습니다.
네.
그럼 조금 기도 많이 해주셔가지고 좋은 정보 많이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.